국제교류 서도협회 고문을 맡아 계시는 부산 서예협회 명예회장님이시고 국제교류 서도협회 고문이신 남천 노두호 선생님 자리했습니다.
当協会の顧問でありますノー・ドゥ・ホーです。
대한민국 서화 디자인협회 회장이신 해담 오호규 선생님 자리했습니다.
オ・フンギュ、韓国書画デザイン協会の会長です。当協会の顧問を役任し、や、や、務めさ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
최견 한국 서예신문사 사장님 자리했습니다.
최견、韓国書芸新聞社社長です。
한국 서예 정예작가협회 회장이신 남전 연정모 선생님 자리했습니다.
韓国精鋭書芸協会会長ヨン・ジョンモです。
백제 서예문화 서예대전의 회장님이신 동천 이기하 선생님 자리 지금 저쪽에서 자리하십니다.
아, 예.
대한민국 메주컨 서화협회 회장님이신 추암 성기풍 선생님 자리하죠.
선생님 조금 자리에 서 계십니다.
지금
죄송합니다.
흥진학숙 이사장님이신 도현 심형구 선생님 자리했습니다.
신형구 흥진 약수구理事長です。
한국서예협회 대전지회장이신 의산 문창호 선생님 자리했습니다.
문창호韓国書芸協会대전 지가의会長です。
부산미술협회 이사장님이신 오용준 선생님 자리했습니다. 오용필 선생님 자리했습니다.
오용필韓国美術協会会長です。
죄송합니다.
오용필です。
본협회 부회장님들 소개하겠습니다.
東協会の副会長です。
의계 이정숙 선생 부회장님 자리했습니다.
이정수 副会長です。
화연 방기자 부회장님 자리했습니다.
방기자副会長です。
남계 정원회 부회장님 자리했습니다.
정원회副会長です。
운정 유영옥 부회장님 자리했습니다.
유영옥 会長です。
혹시 제가 소개해 올리지 못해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칠까 합니다.